우리 아이에게 이것만큼은 최대한 피하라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꼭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철건강 구독자 여러분, 완전배출 저자 조승우 한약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채소과일식을 통해서 건강과 행복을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 정말 많은 질문 받는 게 우리 아이들 이렇게 먹여도 되나요? 입니다. 유치원부터 해서 초등학교 이제 입학시키시는 부모님들이 혼란스러우신 거예요. 왜냐면 가공식품이 제가 먹으면 안 된다, 이걸 기준으로 삼아라. 채소 과일 가열하지 않는 거 먹는 게 가장 좋다. 근데 이게 아이들 성장에 부족하다라고 세뇌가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이 뭘 많이 먹었냐, 쉽게 설명드리면 편의점 음식, 인스턴트, 엄마들 죄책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가공식품이 안전하다라는 마케팅이 먹힌 겁니다. 근데 궁극적으로는요, 현재 우리나라 아이들 비만율이 엄청나게 늘어났고 당뇨 진단 받는데 1형 당뇨라는 게 있어요. 2형 당뇨 이렇게 나누는데 췌장에서 인슐린을 생성을 하는데 이 기능 자체가 10살도 안 됐는데 혼란이 와버린 경우가 많이 생긴 겁니다. 심지어 충격적인 통계 결과, 이거는 정말 잘 안 알려주는 통계 결과예요. 9세 미만 우리나라 아이들이 가장 사망 원인이 뭘 것 같으세요? 암이에요. 암. 정말 놀랍죠. 이 암이 왜 왔느냐, 결국 먹는 거, 발암물질로 등재된 가공육, 햄, 소세지. 우리 아이들 반찬으로 맛있으니까 잘 먹거든요. 저도 많이 먹고 컸습니다. 저희 때는 도시락에 그게 와야 집에서 신경 좀 써주구나, 잘 사는 집의 부의 상징이었어요, 햄, 소세지가. 근데 그거 발암물질이라니까요. 먹으면 안 된다라고 이미 국제암연구소 WHO 세계보건국에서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상당히 불편하실 수가 있다. 어렸을 적부터 지금 먹어왔던 게 쌓여서 지금 10년, 20년, 30년의 결과가 고혈압, 고지혈, 당뇨, 그 다음 암, 치매로 나타나고 있다. 그 사실을 인지하시고 지금 자라나는 어린 친구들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냥 탕후루 팔면 엄마한테 사달라고 뗐으니까 엄마가 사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렸거든요. 그런데 결국엔 그러한 것들이 아이가 자라서 30대, 40대도 안 됐는데 암 진단을 받고 갑상선 항진증이다, 저하증이다, 그 원인들이 쌓이고 있다는 걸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은 받아들이셨으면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돈가스입니다. 돈가스. 신발만 튀겨도 맛있다고 그 말이 오죽 나오겠어요? 이 튀김의 역사는요, 불과 100년이 안 됐어요. 근데 식용유 회사들이 점점점 전 세계를 장악하면서요, 튀김 문화도 같이 발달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너무 맛있어요. 수백만 년 동안 안 먹어온 음식 중 하나가 최악이 튀김류인데 제일 맛있는 게 역설적인 거예요. 결국에는요, 이 튀김을 얼마나 늦게 접하게 해주느냐가 관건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채소과일식으로 키우면 키가 안 크지 않냐, 고기 안 먹으면은 단백질 부족해서 성장에 저해가 되지 않냐? 그렇지 않다니까요. 지금도 전 세계에는 심지어 채식주의자 말고 프루테리언이라 그래서 과일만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요, 자기 자녀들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시켜요. 키가 180 넘어요. 다 아파야죠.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은 뭐 외계에서 왔어요? 우리랑 똑같아요. 동양인, 서양인 이거는요, 출발점은 호모 사피엔스 종으로 똑같습니다. 그 이전에 뭐 호모 에렉투스, 네안데르탈인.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거 다 책에서 배우거든요. 이 종족들이 먹어온 음식에는 튀김류가 없어요. 컵라면 없어요. 우리나라가 <laughs> 수출로 먹고 살아온 나라다 보니까 제조국이죠. 그리고 라면 역시 수출 공신이에요. 근데 선진국일수록 라면은 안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조차도 소비가 계속 떨어지니까 한 번씩 먹방, 광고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마케팅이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저조차도 TV 계속 보고 있으면요, 막 군침이 돌아요. 왜 그렇게 꼭 야식을 먹게끔 그 시간에 기가 막히게 광고를 해야 됩니까? 방송국에서도 협찬이 들어가죠. 1박 2일에서 왜 그렇게 야외에서 라면을 먹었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그거 보고 먹게 하죠. 컵라면 캠핑장 가서 먹죠. 충격적인 사실을 <laughs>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맞벌이하는 부부들이 평소에는 시간을 많이 못 보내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로 아이들하고 1박 2일 시간 가지면서 캠핑 문화가 생겼습니다. 텐트도 쳐주고 음식도 해주고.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다 발암물질이에요. 우리나라 국립암센터에서 정해준, 특히 자라나는 친구들은 먹으면 안 된다는 대표적인 음식, 발암물질을 다 캠핑장에서 먹습니다. 고기 석쇠 직화구이 구워 먹죠. 그 다음 가공육 구워 먹죠. 햄, 소세지, 스팸, 비엔나, 심지어 채소도 거기다 구워 먹어요. 다 태워서 먹는다고요. 벤조피렌, 아크릴아마이드, 커피도 발암물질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태워서 먹으니까 이미 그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커피조차도 근데 우리 친구들이 먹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캠핑장 가서 입가심으로 뭘 같이 먹어요? 탄산음료, 콜라, 사이다, 거기다가 아이스크림, 과자, 튀김, 치킨까지도 시켜 먹어. 와, 요새 캠핑장까지 배달이 다 되니까요. 치킨, 피자, 부대찌개. 우리 아이들 제일 좋아하는 거죠. 우리 엄마들이 간편하니까 제일 챙겨주는 거죠. 그게 우리 아이들을 아프게 병들게 하고 있었다. 소아비만 원인을 다른 데서 찾고 있었다는 거예요. 병원 데려가면 병원에서 얘기하죠. 근데 병원은요, 그로 인해서 약을 팔아야 되고 호르몬제 주사를 놔야 되고 그로 인해 더 부가적인 거를 수익 창출이 크지. 어머니 식단 조절하세요. 이거 2주만 채소과일식으로 바꿔도 좋아집니다라고 그거를 강조해 줄 수 없는 구조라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컵라면만큼은 절대 우리 친구들한테 먹지 말도록 부모님이 교육을 하세요. 왜? 전자레인지 돌려 먹거든요. 학원 갔다가 중간중간 쉬는 시간대 제일 많이 먹는 게 편의점에서 모여가지고 컵라면 다 같이, 심지어 라면 회사도 얘기해요. 컵라면 뚜껑은 제발 벗기고 전자레인지 돌리세요. 그 이전에는 전자레인지 돌리면 환경 호르몬이 다 나오는 게 확인이 돼서 전자레인지용 컵라면까지 용기가 개발이 된 거는 돈이 더 비싸요. 완벽하게 안 돼요. 결국에는 플라스틱입니다. 전자레인지 돌리면요, 엄청난 게 나온 거, 이런 게 성조숙증을 갖고 오는 거거든요. 이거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건 채소과일식 뿐인데, 문제는 엄마 아빠들이 집에서 라면을 막 3개 4개 끓여가지고 먹는데 애들 보고 참으라고 하는 게 말이 되겠냐고요. 이미 중독됐다. 라면 스프에. 인공 감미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연구합니다. 엄청나게 개발해요. 돈 벌기 위해서. 라면이 건강에 좋다라고 주장하는 1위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근데 유일하게 유튜버에만 그게 떠돕니다. 라면을 먹어야 되는 이유, 라면을 먹어도 안전한 이유. 그 판단은 결국엔 소비자가 하라는 건데, 거짓 광고로 인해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아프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저보다 더 똑똑한 수십, 수백 명들이 달라붙어서 나온 게 라면 스프입니다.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아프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 성조숙증이 있고 아니면 너무나 거대한 비만이 있다? 라면부터 끊어봐라. 컵라면부터 못 먹게 해봐라. 여기서부터 아이들을 설득시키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이들한테 줄 게 뭐 있어? 전 차라리 편의점 가면 바나나 팔아요. 사과 세척사과 다 팔아요. 시리얼 잘 먹게 나오거든요. 기가 막히잖아요. 그거 이렇게 편의점에 파는데 그거 하나에 뭐 2,500원 하거든요. 아이들이 그럼 거기다 우유 부어 먹죠. 근데 세척사과 똑같이 바나나 2개 편의점에서 2,500원 정도에 팔아요. 그러면 선택을 할 때 뭘 선택하게 할 거냐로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남의 집 아이들은 컵라면 먹고 과자 먹고 냉동 피자 돌리고 냉동 만두 먹을 때 우리 아이만큼은 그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사과를 사고 바나나를 사고 그걸 먹으면서 나는 이게 건강하니까 이걸 먹을 거야. 너희들은 그거 먹어. 근데 아이들 다 학교에서 배우거든요. 채소과일식이 몸에 좋고 가공식품은 몸에 나쁘다는 걸 다 배워요. 근데 우리 어른들이 그거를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누가? 엄마 아빠부터가. 그래서 저는 그렇게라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못 끊으시더라도 우리 아이들만큼은 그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라. 거기다 우선 돈을 써라. 가장 그게 큰 선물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뭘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레시피 드렸습니다. CCA 주스예요. 까주스, 까먹지 말라고. 당근의 C, 양배추의 C, 사과의 A, CCA 주스. 이 세 가지만요, 매일 착즙으로 해서 드셔보세요. 아이들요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이게 바로 안 먹는다 할 수 있어요. 양배추가 살짝 맵고 아리거든요. 안 먹으면 실은 안 먹은 대로 굶겨야 돼요. 부대찌개 달라, 돈가스 달라, 그거 아니면 안 먹을래. 그럼 먹지 마. 집에 그리고 채소과일 딱 놔둬보세요. 바나나 놔둬보세요. 수박 놔둬보세요. 포도 놔둬보세요.
먹어요. 자연에서 온 단맛만 길들여지면요, 배고플 때 그냥 먹습니다. 근데 가짜 허기에 시달리기 때문에 계속 가공된 탄수화물 중독돼서 찾는 것 뿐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한 번에 할 수는 없어요. 어떻게 하루아침에 끊습니까? 여러분도 못하고 저도 10년이나 걸렸고 우리 제철건강 제작진들도 피곤할 때 먹으려고 초콜릿 갖다가 쌓아놔서 저를 유혹하고 있는데, 아이들은요 더 의지가 약해요. 그러면 한 번에는 안 되니까 어떻게 하셔라? 아침 시작을 CCA 주스로 시작하게 해줘 보세요. CCA 주스가요, 지금 그 효과가 ABC 주스를 뛰어넘었습니다. 어떤 해독 주스나 청열 주스보다 더 이미 퍼져 있는 상태로 보는데요. 가공된 거는 드시지 마세요. 가급적이면 만들어 드세요 했더니요, 만들어서 유통을 시켜요. 그냥 개개인들이 유리병에 담아가지고 생으로, 근데 냉동을 시키는 거죠. 이걸 뭐 한 달 동안 냉동실에 놓고 드세요. 우리 엄마 아빠들이 주말에 캠핑장 가가지고 그런데 에너지 쓰지 마시고 주말에 그냥 착즙기 해서 한 일주일치 만들어서 매일 아침마다 애들 주셔도 돼요. 그게 어떠한 가공식품보다는 낫다니까요. 무슨 산화 반응이 나고 갈변 반응이 나고, 아니 고기는 태워가지고 메이바르 현상 나오면 맛있다고 먹으면서 사과는 조금 산화되면 이게 산화 환원 반응 때문에 몸에서 썩는다고요? 그거에 여러분이 놀아난 거예요. 그 농간에. 채소 과일은요 그렇지 않아요. 일주일 한 달 놔둬도 그게 어떠한 가공식품보다는 우리 아이들 몸에 좋다는 건요, 제가 장담합니다. 그래서 CCA 주스로 사과, 당근, 양배추 온 가족이 착즙기 이용해서 같이 드시면 돼요. 엄마 아빠도. 그러면 같이 좋아집니다. 살이 빠지고 여드름이 좋아지고 지겹도록 안 낫는 비염 아토피 2주만 해보세요. 달라집니다. CCA로. 저 착즙기 팔지 않아요. 제가 직접 해보고 모든 예방원 환자 식구들한테 한약 대신에 이 CCA 착즙 주스를 처방을 해보니 어떠한 것보다 효과가 빠르다. 특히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효과가 가장 빠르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학부모님들 애한테 미안하니까 엄마 아빠들 뭐 챙겨줍니까? 오마유 챙겨준다고요. 오마유. 오마유가 뭔지 아시는 분은 정말 이미 중독된 겁니다. 오메가3, 마그네슘, 유산균. 이걸 세트로 하루에 3개씩 아침마다 애를 먹여요. 애들 거는 또 비싸거든요. 우리 채소 과일이 그런 게 어딨어요. 어른이 먹나 아이가 먹나 다 소화되는 건 똑같이 양의 차이일 뿐이지. 되려 어린 아이들이 더 어른보다 채소 과일을 많이 먹어요. 소화를 더 잘 시켜요. 왜? 그게 살아있다는 걸 몸이 아니까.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CCA 주스부터 실천을 해라. 근데 이것도 어렵다? 사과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사과 하나를 껍질째 그냥 잘라서 온 식구들이 아침엔 이렇게, 아침에 제발 우유하고 시리얼 좀 주지 마세요. 그게 성조숙증의 원인으로 밝혀진 논문이 훨씬 더 이제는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 아침은 더 이상 가공식품으로 시작하지 말고 아침만큼은 시작은 채소과일, 주스, 어떠한 걸로 하셔도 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해요. 정말 좋아해요. 아이들 입에서 먼저 엄마 당근 주스 해줘, 엄마 사과 주스 해줘, 엄마 나 CCA 주스 해줘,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날이 한 달도 안 걸립니다. 그런데 이때도 주의할 점 뭐다? 가급적이면 유통되는 것, 즉 살균 멸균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마트에서 파는 인공 첨가물 당이 들어간 채소과일 주스가 건강 유튜버들, 의사 약사들이 공격하는 빌미를 주는 건 맞아요. 그러한 것들은 그래도 저는 오렌지 주스가 콜라보다 커피보단 낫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건 맞아요. 그런데 이왕이면은 챙겨주실 거는 뭐다? 인공 첨가물이 안 들어간 자연에서 온 그대로를 하는데, 이걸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 저도 이해합니다. 엄마 마음, 아빠 마음 이해해요. 상황이 안 되면 사서 드실 수 있죠. 사서 드실 때는 인공 첨가물이 안 들어간, 화학 성분이 안 들어간, 그래서 성분 함량표를 자꾸 보셔야 돼요. 그 점만 유의해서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게 많으실 거예요. 주위에 둘러만 봐도 99%는 다 가공식품입니다. 심지어 얼마나 이 탕후루 열풍이 불어가지고 탕후루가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에 얼마나 안 좋은지 나라에서조차도 국감장에 불렀어요. 과일을요, 설탕 범벅해가지고 먹는 건 그건 아니 먹은 것과 똑같습니다. 저도 그런데 토마토를 어렸을 적에 설탕을 엄청 뿌려 먹었다고요. 왜? 우리 어머니가 설탕이 몸에 나쁘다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요리하시는 분들 중에도 설탕이 이렇게 몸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먼저 벗어나야 될 건 뭐다? 과일이 아니에요. 인공당입니다. 설탕입니다. 이 논리를 벗어나기 위해서 식품회사가 제약회사와 결탁한 게 뭐냐? 과일의 과당이 지방간을 갖고 온다. 우리 아이들이 예전보다 과일을 많이 먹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생겨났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부모님들한테 공포불안 마케팅을 펼쳤다고요. 그 결과 지난 10년 넘게 우리 아이들 과일 진짜 안 먹습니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먹죠. 어떻게 됐습니까? 더 아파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7대3의 법칙. 아예 안 먹게 할 수는 없어요. 7대3의 법칙. 70%는 채소과일, 통곡물, 견과류, 30%만 가공식품, 육류, 유제품, 각종 가공식품. 30% 하면요, 한 달에 18번이나 먹을 수 있어요. 아침은 가공식품 밥으로 시작 안 하셔도 되거든요. 한 달에 두 번 하루 두 끼 잡으면 60끼 중에 30%면 18번이나 라면, 돈가스, 피자 먹으면 애들 안 부족해요. 근데 이걸 매일 하루 삼시세끼를 가공식품을 먹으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와 함께 뭐다? 어른들과 함께 자녀들이 해주셔야 될 거, 이것만 해도 달라지는 거. 마지막 기억하셔야 될 팁, 저녁 8시 이후 야식만 안 먹어도 아이들은 회복합니다. 저녁 8시부터 일어나는 아침 7, 8시까지 12시간만 공복을, 이게 간헐적 단식인데요. 우리 아이들조차도 간식을요, 새벽 1시까지 콜라 먹고 과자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엄마 아빠가 술 먹거든, 치맥 먹거든, 그럼 나는 왜 못 먹게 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같이 단 2주만 야식을 끊어보면 채소과일 안 먹어도 돼요. 2주만 끊어보고 야식만 안 먹어보고 몸이 좋아지잖아요. 그럼 하루 아침 시작만 살아있는 걸로 해보세요. 한 달이면요, 애들이 더 잘합니다. 간단하잖아요. 안 먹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몸에 안 좋은 것들부터, 이미 암을 유발한다라고 알려주는 것들부터 우리 아이들하고 실천해 보시고, 그 다음 제철 건강에 맞게끔 채소 과일 드신다면 몸은 저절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